Boolini Talk! 오늘은 공법 30점을 올려주는 여왕특강 국계법 1편입니다. 국계법에서는 총 12문제가 출제되니까 이 부분만 잘 공부를 하셔도 30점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처럼 단기간에 합격을 원하시는 분들은 국계법 오늘 수업 꼭 열심히 들어주세요. 오늘은 제가 공부했던 방식 그대로 광역도시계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문제 하나 보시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도시군 기본계획의 내용이 광역계획의 내용과 다를 때에는 그 도시군 기본계획의 내용이 무효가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 문장 맞는 얘기인가요? 광역도시계획이 기본계획에 비해서 우선시 돼야 되는 거지 그게 다르다고 해서 무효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그 광역도시계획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광역도시계획이 있고 저는 앞으로 얘를 광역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러면 이 광역이가 서 있는 아랫부분이 광역계획권이에요. 그러면 우리 시험에서 자주 물어보는 부분이 뭐죠? 그러면 우리 법은 절차법이니까 이 지정할 계획권에 대해서 지정하는 사람은 누군지, 그리고 그 지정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시험에 많이 물어보겠죠? 그리고 나서 우리 법이 국계법이라고 할 때 계획에 대해서 다루는 법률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몸통 부분이 되는 계획 절차, 수립 과정, 그리고 수립권자, 승인 절차에 대해서 또 공부를 열심히 해봐야겠죠. 이 광역계획권이 둘 이상의 시도에 걸쳐져 있는 부분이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이 광역이가 서 있는 광역계획권이 서울시와 경기도에 걸쳐져 있다고 볼게요. 이런 경우에 국토부 장관이 서울시장과 그리고 경기도지사의 의견을 듣고 나서 중앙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이 광역계획권을 지정하게 돼요. 이 부분에서 협의가 아니라 심의라는 점 꼭 주의하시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따가 계획 부분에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번에는 광역이가 올라가 있는 이 광역계획권이 고양시와 파주시 위에 올라가 있다고 볼게요. 그러면 같은 경기도권에 속하니까 각 시장의 의견을 듣는 사람이 국토부 장관이 아니라 도지사가 되겠죠. 그러면 그 도지사가 이번에는 그 의견을 다 들어서 지방도시계획위원회에 심의를 받아요. 자, 이렇게 광역이가 서 있을 광역계획권이 다 지정이 되었으면 그 다음번에는 광역도시계획의 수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원칙적으로 계획의 수립에 있어서 이렇게 둘 이상의 시도에 걸쳐지는 경우에는 시도지사가 공동 수립을 하게 되고, 만약에 아까 고양시랑 파주시 같은 경우라면 각각의 시장이나 군수가 공동 수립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권역의 지정과 달리 계획의 수립에 있어서는 공동 수립이 원칙인데 또 공동으로 뭘 하라고 하면 항상 물어뜯고 싸우잖아요. 예를 들어서 서울시장과 경기도지사가 싸우고 있을 때 이 둘이 국토부 장관에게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요청을 받은 국토부 장관은 이 둘 시도지사와 함께 공동으로 수립을 할 수 있다라고 정하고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파주시와 고양시가 서로 막 싸우다가 각자 요청을 한 게 아니라 함께 협의 요청을 해서 도지사님 도와주세요 이런 경우라면 도지사가 단독으로 수립할 수 있다라고 정하고 있어요. 광역도시계획의 수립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광역도시계획의 수립 절차는 사실 크게 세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기초조사 단계, 그리고 공청회, 그 다음으로 의견 청취 기간이 있어요. 먼저 광역도시계획의 기초조사 단계에 있어서 기초조사 체계를 5년마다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루어지는 공청회가 광역도시계획과 기본계획에 있어서는 필수적인 단계이지만 나중에 나오게 될 실행 절차에 불과한 관리계획에 있어서는 공청회가 필요하지 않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그 다음에 공청회를 거쳐서 의견 청취까지 끝나게 되면 이제 막 광역도시계획이 수립이 된 거예요. 그런데 계획을 수립했다 하면 왠지 또 승인을 받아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광역도시계획의 승인권자는 간단하게 말해서 상급청이에요. 만약에 시도지사가 계획을 수립했다면 그 시도지사들이 계획을 들고 누구에게 가겠어요? 국토부 장관에게 가서 승인을 받고, 만약에 시장 군수가 계획을 수립했다면 도지사에게 가서 승인을 받겠죠. 두 경우 전부 다 도시계획위원회 협의를 거쳐야 돼요. 그런데 아까 전에 도시계획을 수립하기 전에 뭐 했죠? 우리가 광역계획권 지정했죠. 그때는 심의를 거친다고 했잖아요. 같은 위원회에서. 그러니까 이 부분이 시험에 나오면 헷갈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부린이들은 이걸 한꺼번에 한 줄로 딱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계획권은 위원회에 심의를 거치고 그 다음에 계획은 협의를 거친다. 이런 협의 과정이 끝나면 위원회는 30일 내에 그 결과를 통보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런데 시험에는 항상 좀 특이하다 싶은 예가 또 시험에 나오죠. 아까 전에 상급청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고 했는데 항상 그런 걸까요? 도지사가 계획을 수립한 경우에 항상 국토부 장관에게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걸까요? 아까 전에 파주시하고 고양시가 서로 협의 요청을 한 경우 있었죠. 그 경우에는 도지사가 단독 수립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 경우에 있어서는 국토부 장관의 승인을 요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광역도시계획을 조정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조정하면 잘 나오는 시험 문제 또 하나 보시고 갈게요. 국토부 장관은 만약에 공동으로 조정 신청을 받은 경우라면 둘이 같이 다시 협의해봐 하고 권고를 할 수 있다라고 정해놨어요. 이게 맞는 말인가요? 국토부 장관이 만약에 단독으로 조정 신청을 받았더라면 다시 한번 협의해봐 이렇게 권고 신청을 할 수 있지만 공동으로 조정 신청을 받은 경우에는 이러지 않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끝까지 협의가 안 됐어요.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하죠? 국토부 장관이 조정을 할 수 있겠죠? 이 단독 신청을 하느냐 아니면 공동 조정 신청을 하느냐 어떻게 차이가 생기는지 조금 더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꼬맹이가 형이랑 같이 장난감 기차 서로 갖겠다고 죽도록 싸웠어요. 그러다가 꼬맹이가 한쪽 막 울면서 엄마한테 뛰어가서 엄마 형아가 나 기차 안 줘. 혼자 단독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엄마가 기차 뺏어다가 형한테 주나요? 아니죠. 그럼 이제 엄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울지 말고 얘기해봐. 형이 뭐라고? 기차 달라고 했다고? 엄마가 얘기를 해볼게. 그런데 엄마 지금 설거지해야 되니까 형한테 한 번만 다시 가서 얘기를 해봐.
이게 바로 단독 신청 시의 협의 권고예요. 그런데 만약에 형이랑 꼬맹이랑 싸우다가 죽도록 치고받고 싸우다가 둘이 같이 동시에 엄마한테 왔어요. 그러면 이제 엄마가 뭐라고 해요? 이미 둘 다 눈탱이 밤탱이 됐는데 거기다 대고 다시 한 번 더 협의를 해보는 게 어떠니? 엄마가 귀찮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 이렇게 안 하죠? 이번에는 광역도시계획과 비슷한 도시군 기본계획과 함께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광역이랑 기본이는 둘 다 행정쟁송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 공통적이에요. 왜냐하면 비구속적인 계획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것과 함께 한 가지 더 기억해 두시면 좋을 부분이 나중에 나올 관리계획에 있어서는 행정쟁송의 대상이 된다는 점 또 한번 유의해 주시고요. 그러면 광역계획과 도시군 기본계획의 큰 차이점이 어디서 나오느냐? 수립권자와 승인권자에서 나옵니다. 앞에서 우리가 광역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 예외적으로 국토부 장관님 하고 부르면 수립권자가 짠 돼가지고 나타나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기본계획에 있어서는 절대로 그런 예외가 없어요. 항상 특광시장 군수가 수립을 하게 됩니다. 승인권자의 부분을 보시게 되면 아까 전에 광역도시계획에 대해서 승인을 할 때에 만약에 시도지사가 계획을 수립했더라면 국토부 장관에게 승인을 받잖아요. 그런데 기본계획의 경우에는 특광이 심의를 받게 되면 승인 없이 바로 확정됩니다. 그러면 결국에 광역계획이든 기본계획이든 만약에 시장군수가 수립을 했다면 항상 도지사의 승인이 필요하다는 거죠. 오늘은 국계법 광역도시계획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도 국계법을 저와 함께 공부하시고 30점을 올려주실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